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top 신짜오가 나왔네요. top에. 어허. 새끼 치속 들었네. 이선마 가겠습니다. 아, 나도 치속 들 걸 그랬다. 아니, 무조건 뽀삐가 top 아니야? 새끼 룬 뼈방패 안 들었네요. 도끼 맞을까봐 그렇구나. 짜오를 이기려면 1레벨 W 찍어야 돼요. 싸워보자. <laughs> 도끼 피하려고 도끼 안 찍었는데. <laughs> 올라프가 강한 이유가 도끼 때문이 아니거든요. 진짜로. W가 제일 중요해, 이게. 어? 체력이 30%, 한 210쯤에 맞다이 깔 생각해야 돼요. 근데 얘가 점화 들어가지고 어차피 이건 선이름 나올 것 같으니까 천천히 밀죠. 막타만 먹으면서. 이선마예요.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얘 치속이라 무슨 킬각을 볼지 모른단 말이야. Q는 한 방 하나 찍어주시고. 안 되지, 임마. 이선마 갑니다. 아니, 탑신짜오를 왜 해, 그니까. 어? 이선마. 어허, 이거 아닌데. W cool time 돌면 다시 한번 싸우겠습니다. 잡았죠? 와, 이걸 못 잡아? 와, 정신 나가겠다, 진짜.
아, 플래시 썼는데 못 잡았네. 어우, 세네. 어우, 존나 무서워, 이제. 잘가. 못 이기지, 임마. 응? 아, 이걸 또 킬딸 치네, 이 새끼가. 어? 탑 차이. 이 이선마라고, 임마. Q선마가 아니라. 응? 그냥 플래시를 빨리빨리 쓰지, 자식아. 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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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야. 나 가고 있어. 아, 도끼 못 주웠네. 오케이. 당겨, 당겨, 여기서.
아, 살려줘! 아! 오케이. 내가 탱 잘했다. 게임 끝났다. 좋았다. 빨리 밀고 끝내자, 얘들아. 야, 진짜 어떻게 15렙이냐? 어? 나한테 그렇게 처망했었는데, 이 새끼. 많이 컸어? 뭐야, 이거? 트타 일부러 맞아주는 모습. 야, 멜모셨으니까 잡지도 못한다. 죽긴 했지만 게임 끝났습니다. <laughs> 아, top 신짜오나 하지 마라. 정글로 가라. top이 신짜오를 꺼내. 한 명 나갔네. 찬성 3표. <laughs> Top 차이. GG.